예, 안녕하세요. 예, 어, 이 대한투호협회 준비 과정에서 이제 실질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분들이 이제 투호 지도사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투호 심판이 없어요. 아직은 우리가. 그래서 투호 지도사를 따고 일정 기간이 경과할 때 이제 심판 연수가 있어야 됩니다. 심판 연수. 왜냐하면 심판은 공식적으로 어, 법인이 됐을 때 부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판은. 그래서 심판 자격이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어, 심판 전에, 심판 전에 이제 투호 지도사 과정. 이분이 이제 쉬운 말하면 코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태권도장에서 투호 경기를 그 태권도장 이름을 가려면 태권도장 사범님이 투호 지도사가 아니면 지도 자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아세요? 모든 경기에서 어, 코치나 저기 감독이 없으면 경기가 성립이 안 돼요. 성립이 안 됩니다. 그런 룰이 있어요. 그래서 투호 지도사는 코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코치. 예. 심판, 아, 저, 감독 코치라고 생각하면 돼요. 코치. 그건 이제 그, 업, 그, 저기 학교나 이런 데서 코치로 줄 수도 있고, 감독이라는 명칭도 줄 수 있는데, 코치와 감독은 반드시 투호 지도사 자격증이 없으면 불가능한 겁니다. 이렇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 어, 지금, 지금 투호, 어, 지금 복제품을 저렇게. 근데 저건 원본이 아니고요. 원본은 저거보다 한 세 배 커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복제품이고, 어, 이 투호 지도사는 투호 교육 강사 활동, 그리고 투호 교육이라는 게 아까 말한 대로 투호 코치, 투호 감독 또는 어, 학교에 이런 이제 늘봄학교나 이런데, 지금 늘봄학교 이제 탁구도 들어가고 태권도 들어가는데, 이제 탁구도 들어가면 그때는 이제 비영리 민간단체로 들어갈 거예요. 비영리 민간단체로. 그러면 그때 이제 투호 지도사 자격증 있는 사람이 파견 나갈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본인이 그 지역에서 아, 내가 투호로 일 년 과정을 하겠다, 아니면 육 개월 과정을 하겠다. 그러면 이런 게 가능합니다. 어, 기초부터 가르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 손운동, 팔운동, 그냥 이것만 하면 애들이 안 되거든. 뭐 우리도 알겠지만 무술을 하려면 처음부터 저기 장작 패고 물 깃고 그런 거 하는 거잖아요. 그럼 막 욕하잖아. 이 새끼가 가르쳐주질 않고 스승이라는 사람이 맨날 돌 들고 올라가라. 그래서 한 삼 년 지났더니, 예? 소나무를 펄펄 날죠. 돌을 탁 풀었더니 요 프로그램을 만들어야 돼요, 우리가. 이렇게. 그래서 어, 일 년에 이십사 주 과정이다. 이십사, 후반기 이십사 주면 이십사 과정을 할지 사십팔 과정을 할지. 그래서 이십사 과정을 할 때 마지막 과정은 학교 장배 뭐 토호대회를 하면 됩니다. 아니면 협회 장배로 해서. 그죠? 그때 상장 주고 하면 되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할 때 이제 투호 지도사들이 가서 투호 교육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투호 경기 심판 자격을 가지려면 일정 기간 투호 지도사를 거친 후에, 예, 근데 이제 모든 것에 첫 번째로는 어, 한 달을 일 년으로 계산하는 어, 옛날에는 일 일을 일 년으로 계산했어요. 임금님이 돌아가시면.
그 임금님 상복인지 그 계산이.
예. 그렇죠. 그래서 삼 일 하면 삼 년 입은 거로. 초창기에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좀 빡세게 심판 연수를 해서 심판 자격을 줘야 됩니다. 어, 그 이유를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왜 심판 자격이 빨리 필요한지. 자, 그 다음에 이제 투호 코치, 감독 자격을 부여하죠. 요 감독이 빠졌네요. 자, 요게 이제 투호 지도사의 역할이고요. 아, 좀 이렇게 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투호 지도사는 이미, 어, 발급돼 있습니다. 예, 자격이 등재가 돼 있어요. 예, 그 한청단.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다른 데 파견할 때 다 한청단 이름으로 파견할 거니까. 예, 예, 사단법인으로는 파견하지 않습니다. 절차도 복잡하고, 그건 이사들 전부 도장 찍어야 되고, 어? 그건 그 사단법인이 되면 회계부터 모든 게 힘들어요. 복잡해. 그래서 거기는 그냥 대한체육회에 들어갈 자격을 얻기 위한 준비 과정. 그리고 실제 이제 일상적인 활동은 다 비영리 민간단체 이름으로 이렇게. 그래서 현재 발급이 돼 있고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천이십 년 하니까 이걸 금방 이해가 되셨죠? 원래 우리가 이천이십 년 이월 팔일 날, 어, 원래 시작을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요걸 보면 금방 알죠? 이천이십 년도에 만들었다는 거. 예, 이렇게 돼 있고요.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투호 지도사 자격증은 동아시아 유교문화권의 전통 의례와, 그게 이제 의례 투호고요. 예, 와 전통놀이로 전승되는 투호의 역사문화 문헌자료 경기 규칙 등을 습득하고 이에 따른 투호의 예법, 투호의 경기 등을 지도하고 교육하는 것을 직무 내용으로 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투호 지도사가 어떤 일을 하는지를 명확하게 이렇게 딱 규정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투호는 이렇게 세 가지 방식으로 나옵니다. 첫째는 이론 교육이 있어요. 투호의 역사라든지 투호의 기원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거 이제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실기가 있습니다. 실기. 실기라는 것은 우리 저번에 우리 경기 규칙 할 때 발은 어떻게 하고 이런 거 있죠? 그런 식으로 이제 그걸, 예, 습득을 해야 됩니다. 예. 애들이 와가지고 그냥 장난 이렇게 하면 그건 투호가 아니에요. 경기가 아니에요. 그건 장난이지. 경기랑 스포츠가 딱 되는 순간은 그 규칙에 딱 맞아야 돼요. 금을 밟으면 무조건 실격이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아, 선수가 실격이 아니라 내가 이제 열다섯 개인데 두 번째 화살을 들고 이렇게 하는데 금을 딱 밟았어. 그러면 심판이 딱 보고 삐 하면 그건 두 번째 것은 실격이에요. 점수가 없는 영이죠. 우리가 이렇게 국궁이나 여기서도 과녁 안 맞으면 빨간 거 들죠? 맞나?
아무도 안 들어.
안 들어. <laughs> 아무것도 안 된대.
맞을 때만 들어요.
예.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건 뭐예요? 하얀 기 이렇게?
그렇게 하면 끝났다는 이야기 아니고 뭐.
아, 그래요? 그럼 빨간 건 뭐예요?
아, 어떻게 되냐면 기, 기가 빨간색, 파란색, 예, 이렇게 있어요.
예. 아, 하얀색. 예, 예, 그 맞아.
그래가지고 일 관, 이 관, 삼 관 있으면은 이제 세 가지 색깔, 또 사 관이 있으면 네 가지 색깔을 하는데 그 관에 맞는 색깔 깃발을 이렇게 돌리면은 맞는 걸로.
예. 예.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심판이 깃발을 가지고 있다가, 어?
안 돌리면은
던졌을 때 제대로 던졌으면 파란 거 딱 들고, 그 다음에 실격이다 그러면 빨간 거 딱 들고, 그죠?
그렇진 않아요.
안 해요? 아니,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그런 쇼맨십이 필요하니까 그런 걸 이제 우리가 규정을 해야죠.
예, 그러니까 그렇죠. 그런데 이제 그러면 두 개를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면은 빨간 것, 검은 것 하면 저쪽이 관이 검은 거 있으면은 안 되잖아요.
예.
두, 검은 게 두 개 올라가게 되잖아요. 음. 그리고 왜 그러냐면은 그 이 경기를 한쪽에서만 한 게 아니라 두, 음. 일 번, 이 번, 삼 번 그 레인에서 하니까 예, 예, 예.
그렇죠. 사제들이 많겠죠.
거기에 맞는 색깔을 해야 되는데 예를 들면 일곱 개면 무지개 색깔로 해야 되는데 그러다 보면.
예. 예. 하여튼, 그건 이제, 그건 이제 기술위원회에서 그걸 이제, 어? 계속 논의해서, 예, 만들어야 됩니다. 이, 그 되게 기술위원회 할 일이 제일 많거든요. 나머지는 다 서류적인 거기 때문에 크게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 실기, 그 다음에 이제 규칙. 예?
너무 겁주셔.
그래놓고 선생님 혼자 다 하실 거예요.
예. 아니, 이렇게 의견을 주면 서류적인 것만 하, 하면 되니까.
겁먹으실 필요 없어요.
예, 겁먹을 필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자격 과정은 이렇게 돼 있고요. 어, 개설은 지금, 어, 일 안, 이 안 이렇게 해서 일 기, 이 기, 삼 기를 다 할 수 있을지 아니면 이월 달까지는 아직 우리가 지금 여기 내부적으로 결정 안 했습니다. 왜냐면 여기 미래학교 운영하시는 선생님들하고 상의를 해야 돼요. 일정. 왜냐면 우리가 전통놀이 지도사범도 여기 겹쳐 있고 여러 개 겹쳐 있어서. 그래서 어 근데 이 삼월 전까지는 분, 일 기든 만들어야 돼요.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왜, 어, 삼월 달까지 일 기든 이 기든 왜 배출을 해야 되냐면, 아, 끝이구나. 자, 이렇게 해서, 어, 우리 지도사, 투호 지도사에 대한 설명. 그러니까 대한투호협회의 외곽 세력이죠. 거기에 소속되지는 않지만, 그래서 그것도 협정을 해야 됩니다. 다 모든 것은. 그러니까 한청단과 대한투호협회는 다른 단체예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법적으로는, 에, 사단법인과 이쪽에 협약을 해야 돼요. 엠오유를 다 체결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사단법인이 공적단체로 가서 많은 사람이 참여하고 선수들이나 이런 사람들 대의원회에서 만들어지면 거기는 본연의 사단 업무만 하면 돼요. 대한체육회. 근데 그 일이 많거든요. 그러면 학교나 이런 데는 사단법인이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 사단법인은 대한체육회 일만 해도 많아요. 한번 생각해보세요. 소년체전하고 뭐 이거 준비하는 게 되게 복잡하거든요. 그러면 이런 일들은, 어, 엠오유를 맺은, 에, 자매단체들이 맡아서 하는 거죠. 예, 이렇게. 자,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예, 투호 지도사 자격 과정을, 예, 준비한다고 이렇게 보고를 드리겠습니다.